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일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최종전 일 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빨간색 이제동 선수예요. 이에 맞서는 프로토스 변현제 선수입니다. 자, 여기서 위로 어떻게 경기를 이어나갈지 이 공격적인 성향의 그 모습들을 지금 보여주면서 초반부터 흔드는 플레이를 변현제 선수가 굉장히 잘하거든요.
네. 그렇죠.
예.
상대의 공격성을 오히려 잘 막 꾸역꾸역 잘 막아내면서 그게 이득이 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어떤 식의 어, 어떤 타이밍에 공격을 시도할지 그리고 조금 더 수비적으로 부유한 운영을 할지에 대한 판단을 이제동이 좀 빠르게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버풀 구게이트.
어.
네.
이거 완전히 읽혔어요.
정찰도 중간까지 올라갔다가 overlord 안 마주치니까 아래쪽으로 바로 갔는데
어우. 반갑게 지금 쫓아가고 있어요.
네, 너무 반가워서 공격까지 하고 있었 공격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네. 보자마자 어느 정도 밀쳐내고 지금 빠진 상황에서 여기
예, 자원 계산 딱 해서
네, 나올 때 타이밍 계산까지 하면서 여기도 계속 오 공격 어, 많이 맞아요?
네, 예, 오 많이 맞았어요.
오 아예 그냥 갑니다.
많이 맞았어요.
오 야야야 두방 예사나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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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뭐야?
두 방. 자, 공중부양까지 하면서 지금
야,
야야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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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예.
네, 예,
끌려가는 것 같은데. 오 야야야 야야야야야야 하나 여기서 와와와 차이 벌어졌어요?
예. 예, 아, 쉴드.
예, 살짝 코너링에 성공을 하면서
야 와.
예.
차이를 벌렸습니다.
쉴드가 계속 차기 때문에 아, 이젠 예, 안 죽게 됐네요.
네.
네.
자, 하나 좀 올려놓고 하나는 자 뒤쪽으로 먼저 좀 짚고 난 이후에 계속 오, 야야
질, 오, 그래도 계속 맞고, 오, 여기
두 방. 자,
야야 뭐야 뭐야 야
부비,
마지막 한 방.
잡았어요.
부비부비?
와.
결국 잡고 있습니다. 여기 싸움 펴졌지.
여기서 부비부비 하고 있었어요.
예.
네, 저글링 좀 더 있고 지금 첫 번째 zealot 찌르기.
아, 숫자 차이가 너무 나서 질,
자, 에어삽니까 이번에? 잡, 오 잡았어요.
예, 질럿이 도망을 못 갔죠?
야 빠져나가네요.
네.
네, 오 이거 잡았습니다.
와, 이거 너무 이게 시비 걸어서 뽑은 거거든요, 아까.
아,
네, 아까 전에 드론 하나가 들어 계속해서 압박하다가 zealot 또
네.
예.
잡혔습니다.
어.
probe도 많이 맞았기 때문에 사실 그 probe가 탈출에 성공하고 one zealot one probe, two zealot one probe가 힘을, 힘이 합쳐졌어야 되는데 그러질 못했고 오히려 상대방의 저글링의 양을 보고 이제는 본진 입구 쪽을 one probe와 막고 입구 쪽을 지금 zealot의 컨트롤로 밀어내야 되는
이거
네.
상황이 됐습니다.
이거 아까랑 거의 비슷한 수준의 저글링을 뽑았어요.
네, 계속 나오고 있어요, 저글링.
자 들어가서 이 싸움 계속 걸어 하나 잡아냈죠.
어, 컨싸움, 컨싸움. 아, probe가 길 막아요.
이 하나 끊어냈어요. 자, 두 개 있고 지금 병원이 나와요.
자, 그래도 저글링들 둘만 남기고 많이 자, 많이 잡아먹었습니다.
네. 자 여기서는 포지가 지금 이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포지션 싸움 두 기는 들어갈 거고요.
나와 있는 zealot 자, 두 개고 여기서는 길 열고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세 개, 네 개까지 나왔어요.
네. 예, 본진 들어간 질, 어, 저글링은 어쩔 수 없더라도 입구 쪽 더 통과는 막아야죠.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네.
여기서 배터리까지 올리면서
배터리까지.
예.
자, 위로 지금 들어가는 판단하고 있는데 오, 하나 probe 하나 끊어내고요.
자, probe를 잡고 통과하겠다.
네, 여긴 zealot 두 기까지 나왔어요. probe 나와서 길, 오, 하나, 둘, 오, 여기서
오. 와, 이게 저글링 손발은 잘 맞네요, 방금.
네.
네, 양쪽으로 돌아오면서 피해를 입혔고,
네 기 들어갔습니다. 저글링이 네 기가 들어갔어요, 지금.
네, 계속 뛰고 있는 상황이고 달리다 보면 건강해지거든요.
최소한의 수비 zealot만 놔두고 일단 뛰고 있다라는 것도 부담이에요.
네, 오, 하나.
네.
음.
자, 위로 올라가는 거.
어, 위로 올라갔고 zealot이, zealot이 사라졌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저글링을 더 뽑은 건데 발업도 됐고, 자, 본진에서 probe 하나 더 잡았고 앞뒤에서 때리려고.
저글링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는 네, 위로 좀 보내고 있어요. 하나. 자, 그럼 양쪽으로 예, 같이 때려서 그냥 잡아내자. 두 개 들어온 거 여기서 바꿔주고 있습니다.
네, 어차피 살아나갈 수는 없는 zealot이었어요.
네.
최대한 저글링 갉아먹고 죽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었고 그 와중에 zealot 하나가 또 실종됐습니다. 인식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저글링 컨트롤하느라 빠져나가는 zealot에 대한 인식을 못했어요, 이제동이.
예, 저글링들 너무 멀리 나가 있는데요.
네.
네, 나갔고 그냥 여기서 어떻게 피해를 감수하고도 드론 통해서 비비기를 통해서
아, 안 죽었어요, zealot, 어, 저글링이.
네.
골목길.
여기서 이 드론들이 자, 올 때까지 시간을 벌었습니다.
네.
피해를 좀 최소화하고 양쪽 이 위치에서 zealot을 끊어냈습니다.
이러면서 spire는 거의 완성돼가고 있고 zealot이 또 아랫방향으로 나갔죠.
이번 다섯 기, 여섯 기 추가로 계속 나오고 있어요.
다섯 개. 공일업이 되면은 지금 뽑아놓은 저글링으로는 어, 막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되니까, 자, spire 완성되자마자 바로 황급히 muta를 찍어야 되고요.
비 하나 더. 네. Overlord 하나 지금 노리고 있는 상황에서 아래쪽 방향 지금 저, 여기 zealot의 움직임을 찾아야 되는 상황이죠.
zealot, 음. zealot의 포지션을 계속 못 찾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 overlord.
이쪽 방향을 건너서, 오!
어, 자, 입구. 오.
예, 살짝 안 보였어요.
예.
저 이제 인식한 것 같거든요.
자, 여기는 네, 여기 지금 비어 있어요.
네. 아, scourge 뽑고 드론 찍었는데, 예, zealot이 엉뚱하게 지금은 돌아왔습니다.
예. 와, 진짜 이상한 루트로.
하나 지금 잡고 들어간 상황에서
예, 여기는 또 입구 쪽이라서 입구 쪽에다가 zealot 세워놓으면은 저글링이 못 들어가거든요.
네, 와, 이건
와, 와, 무적의 삼질럿.
아하, muta를 늦, 아, muta를 늦게 찍고, 이거 드론으로 밀쳐서 드론 밀치기.
예. 비비기.
자, 여기서의 피해. 자, 이렇게 돌고 있어요.
네.
어, spire 또 아까
와,
와, 뭐.
전 어?
spire.
Spire 지금 위로 지금 두드리고 있습니다.
어, spire.
깨져요.
Spire.
자, spire 깨집니다. 깨져요.
아, 이러면은 또 불편하죠.
네, 결국에 좀 깨고 말았어요.
아, 아니 zealot이
이쪽으로 들어가면서 자, 계속 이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야, 이건 무슨 거의 뭐 닌자처럼 달려와요. zealot들이 발업도 안 된 게.
네.
네, 어디서 나타나는지 감도 안 잡힐 만큼, 아, 이거 뭔가 지금 수습이 안 되고 있었습니다.
어, 자, 뮤탈. 네.
예, 아래쪽 동선은 전혀 예측하기, 어, 예측할 수 없었습니다.
자, 흔들리네.
예.
네. 자, 추가로 끊어내고 있어요.
바, 이게 저글링이 발업이 되면은 순식간에 내가 모든 시야를 다 지상 시야를 아, 보고 있다라고 스스로 좀 착각하는 경향이 생기거든요.
네. 여기서 지금 계속 corsair를 모으고 있고요.
네.
자, mutalisk 지금 spire는 깨졌습니다.
음.
더 이상 나오기 힘든 상황이고.
예, 근데 지금은 또 뮤탈 scourge를 또 뽑아놓은 상태라서 저 spire가 없어도 저그가 이 먹고 사는 데 큰 문제는 없어요.
네.
네, 이걸로
예, 근데 zealot은 일단 사라졌다라는 거죠. 어,
네.
어, 여기 들어가서 scourge.
어, 이거 scourge.
만약에 지금 미리 spire 터지기 전 병력으로 corsair를 줄이는 데 성공을 하면은 spire가 깨졌어도 아무 영향이 없는 거죠.
네, 지금 여기서 다섯 개인데
네.
예, 공업이 일단 찍혀야 됩니다. corsair는. 예, 공업.
네, 찍었고 scourge를 먼저 물어야 돼요.
자, 근데 숫자가 조금 부족해요.
scourge를 먼저 물어야
하나. 자, 들어간 상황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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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와, 와, 설마!
다 잡았어요.
와, 이거.
다 살렸어요.
야, 그냥 일합에.
예.
자, zealot 달려들어요.
이러면은 공일업입니다. 공일업.
예, 아,
zealot이
자, 업그레이드 된 상황에서 지금 여기서 공발 들어와 싸움 지금 열리는데요.
이 싸움에서 이 싸움에서 밀리면은 본진까지 내주면은 overlord가 다 털리거든요.
저글링 지금 붙여놓고 히드라.
예, 저,
어, 이거는 자, 밀고 지금 들어가는 변현제 선수.
overlord를 지키기가 어려워요. 이러면은 아, 공발업 zealot corsair의
예, 와,
취재
치즈!
예,
변현제 zealot을 이용해서 이 빈틈이 계속 찌르다가 상대방의 안쪽까지 들어가면서 spire 파괴 이후에 승리를 따냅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이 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최종전 이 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빨간색 이제동 선수고요. 주황색 변현제 선수입니다.
spire 깨지기 전에 이미 눌러놨었던 병력에 의해서 뽑아놓은 corsair가 절반 이상 떨어지면은 사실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힘이 빠지게 되는 상황인데 서두르지 않고 그냥 뒤쪽에서 새로 태어난 corsair 하나를 놓고 미리 뽑아놓은 corsair가 따로 떨어져서 scourge를 물어서 잡아내는 이런 침착한 모습까지 너무 잘 보여줬었고요.
음. 네. 음. 어, 지금 모아요. 모읍니다.
와,
자, 그럼 바로 구드론 가고 있어요.
구드론 더 세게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게.
네. 세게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서는 구드론 출발.
포지인가요?
아, 네.
여기는 포지. 정찰 probe 좀 보내고 있어요.
two probe 정찰이에요.
예,
자, 양쪽으로 보내면서 위치를 빠르게 좀 찾겠다는 생각인데
예,
아래쪽 그리고 왼쪽. 자, 먼저 들어간 probe가 좀 발견하게 되고요. 어.
와, 가스까지 완성.
어. 들어가서 좀 봅니다. 여기서 구드론 출발한 것까지 확인하고 있고 가스 채취까지 이어주고 있습니다.
예.
네.
일단 캐논 러쉬를 좀 염두에 두고, 예, 시작했었던 그 상황이긴 했었는데요. 좀 정반대의 빌드, 빌드를 만난 거죠.
네.
가스까지 먹는.
그렇죠. 가스까지 먹고 좀 세게 좀 나오는 빌드까지 확인하게 됐고,
네. 오히려 좀 뭔가 안전하고 중장기적으로 플레이를 할 것 같은 느낌을 어, 좀 받았었던 것 같아요, 변현제가.
예.
예, 구발업.
지금 바로부터 눌렀습니다. 가스.
네.
자, 그리고 저 probe 하나가 이 가난한 상태에서 돌아가지 않습니다. 예, 추가 정찰을 하기 위함으로 보이는데요.
예. 그렇죠. 상대가 일단은 최대한 공격적인 형태의 지금 빌드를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상 쪽의 시야를 차단하고 뭔가 또 색다른 걸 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즉 테크를 바로 올려버릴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었다라는 건데,
네.
예.
자, two cannon까지 완성.
Lair 없으면 바로 구발업이거든요. 예, 좀, 예.
네.
와서 지금 확인까지 했어요. 그리고 hatchery.
앞마당은 예, hatchery.
여기는 두 개 cannon over를 통해서 지금 확인하고 있고 저글링 붙여서 여기 정찰병력 끊어내고 있습니다. 네. 계속 지금 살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래로 내려가면 갇혀요.
네, 지금 저 larva에서 나오는 저 에그에서 무엇이 나오는 것까지는 보고 싶었을 것
와, 여기.
예, 계속 예, 지금
같은데 그 임무를 다하지 못했고요.
네,
주시하고 있었어요,
네,
그렇죠.
이 지역을.
저글링이에요.
저글링입니다. Probe 넷이 지금은 저렇게 어, 벽을 쌓고 있고 overlord가 그걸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야, 여기 안쪽에도 캐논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완벽하게 틀어 막을 생각.
예, 와.
안쪽 캐논.
<laughs> 아니 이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어차피 나중에 예, 이 spire 완성 시기 때쯤 지을 거거든요.
네, 그리고
네.
예,
통과되는 것까지 생각을 한 거예요, 이게.
예, 함정이 함정.
네.
예, 들어가 보면 뭐야 이거 깜짝 놀랄 겁니다.
자, 들어가는데 생각보다 저글링의 양은 많습니다.
자, 위로 들어가는데 들어가서 어,
Two cannon, probe가 비비고 zealot은 zealot은 자, 더
네, cannon cannon 어, 자, 아래 아래 아래. 자, 여기 하나 하나 하나. 어, 깨져요, 깨져요, 깨져요,
오,
예.
깨져, 깨졌어요.
오, 예, 하필이면 probe가 너무 일찍 빠졌어요.
자, 예.
어, 이거 zealot 잡히면 좀 안 좋은데요?
네, zealot 하나 또 zealot 하나.
Probe가 서포트 해줘야 되고 캐논을
그렇죠, zealot.
예, 이거, 예, 게다가 안쪽 함정은 예, 눈으로 확인했을 거예요.
도로 지어야 됩니다.
네.
예, 안쪽 함정은 들어가면 바로 작동이고
그래서 위에서 지금 probe가 지금 더 내려오고 있어요.
probe 아직도 또 안 죽긴 했습니다.
네.
어? Overlord가 죽었는데요?
어?
아니 그 함정에 overlord가 죽은 것
어, 빨간.
Overlord가 걸렸는데요.
같은데요? 한시에 올라왔던 게?
Overlord가?
네.
Overlord가 죽으면은 이후에 드론이 안 찍히잖아요.
어?
올인이 되는 겁니다. 이러면 이제동은 이걸로 더 이득을 봐야 돼요.
예.
자, 캐논 지금 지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overlord가 지금 터졌어요.
어, 예, 한시로 overlord가 가고 있었는데 이거
예,
zealot 두 개예요.
저글링 컷을 하나 못 본 듯해요.
캐논이 완성돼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본진의 캐논 하나 때문에 본진에 들어가는 의미가 없습니다. 본진에 들어간 저글링은 의미가 없어요.
네. 자, 캐논 하나가 지금 완성됐고 지금 여기 입구 쪽에서는
Overlord가 죽었어요.
예.
기습적으로 드론을 찍어야 될 타이밍에 드론을 못 찍었고,
네.
예, 와, 흐름이 그냥 끊겨버렸죠, 이거.
네,
오.
와, 이거 larva 계속 늘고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이게 가스통은 결국 두들겨서 깰 수 있지만 재차 난입을 하기에는 조금 어렵고 캐논 하나 지어놓은 게 신의 한 수가 돼버렸습니다.
네. 오, 캐논.
와, 이게, 예, 뭔가 함정을 파놓은 상태였었는데 앞마당에서 그냥 어, 이 게임이 종료되는 상황이 저그 쪽에서는 베스트였잖아요.
자, 기가 막히게 지금 여기서도 네.
근데
네,
자, 여기
한시를 원래 캐논이 있을 리가 없으니까 못 봤죠.
네.
그 타이밍에 캐논 거기에다가 짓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동도 돌파 시도에만 신경을 쓰다가 overlord를 컨트롤 못해가지고 오히려 그 함정에 저글링이 아니라 overlord가 걸리면서 뭔가 저글링의 공격도 어, 더 끈질기게 이루어지지 못했고 이제 드론을 찍고 있는 상황인데 더 공격적으로 밀어붙이다가는 손해가 누적돼서 안 되겠다 싶으니까 어, 흐름을 멈췄습니다.
네. 음. 자, 하나씩 잡아먹고는 있거든요.
저글링이 뒤를 막고 예, 히드라로 일단은 깔끔하게 깔끔하게 잡아먹었죠.
오. 야, 이병력 깔끔하게 잡아먹었네요. 네. 자, 캐논 공사님 계속 이어주고 계십니다.
네, 템
자, 오캐논에 육 캐논.
오.
corsair가 없는 곳에서 드론을 뽑고 있어요. 아직 불안하죠.
네.
캐논이 지금 셋밖에 없는 상황에서 추가 히드라가 더 오고,
음. 예. 이게 저 프로토스 입장에선 대군이거든요.
네,
예, 저거는 지금 운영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예, 드론 둘 뽑은 거 봐서는 또.
네.
네,
자, 여기서도 히드라 생산해서 아예 견제 못하게 하고 있고.
네. 계속 입구 쪽에 위기감을 만들어야 캐논이 지어지니까.
어, 이거 업그레이드.
이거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진짜 얼마
아, 얼마 안 남았을 텐데요. 얼마 안 남았을 텐데요.
아, 깼어요.
안 남았을 텐데 깼습니다.
와.
네, 깨고 지금 입구 쪽에 압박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문 걸어 잠그고 이제동 선수는 드론을 잔뜩 뽑아요.
네.
다크 지금 세 개예요.
오, 그리고 열두 시 넥서스?
자, 위에다가 지금 확장 가져가면서
와, 열두 시 다크를 찍고 그다음에 넥서스입니다. 바로 다크 삼 다크.
예.
거기다가 이제 셔틀까지 나왔습니다. 자, 견제 준비하고 있어요.
여기다 다크 붙여놓고 투 다크 drop일 것 같은데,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안쪽에도 이제 수비 준비해야 되는
예.
예,
상황이고.
이런 드랍 빌드는 거의 프로토스가 안 쓰기 때문에 저 저그 입장에서는 앞마당만 지켜도 되거든요.
어?
예.
네.
오, 근데 이게 땅이 또 크잖아요, 이 맵은.
그렇죠. overlord 여기 다 뭉쳐
<laughs>
그리고
있고.
어?
아래쪽에 어그로를 끌고 있어요.
본진에 overlord 없으면
곧,
네, 자 여기 되면은
거북이, 거북이처럼 온단 말이에요, overlord가.
예. 그리고 corsair가 어그로를 다 끌고 있고 여기도 어그로를 끌고 있어서
갑니다. 예.
네, 위로 가서 아, 이거 두 개
드랍은 예측 못해요.
예.
드랍은 예측 못합니다.
들어갔어요. 자, 썰어요.
와.
싸움 걸어주면서 지금 싸우고 있어요.
예.
본진 드론, 본진 드론.
자, 드론 다 썰리죠?
본진에 overlord 없을만해요.
예, 없어요. 지금
예.
앞마당에만 있어도 되거든요.
여기는 자, 다 썰리고 이제 빼고 있어요.
네, 그리고 누가 열타, 아니 드랍이라는 모험수를 두면서 열두 시에 넥서스를 바로 지, 짓습니까?
오? 자, 오, 저거 바로 뗐어요.
예.
네, 자 위에서
예. 생각보다, 아, 이제 로보틱스 빠-, 타이밍을 빨리 올렸습니다만, 음, 굉장히 빠르게 지금 예, 예, 속업이 됐다라고 봐야 되겠고요.
아, spire.
네, spire spire.
Spire 빨리 반응해서 어, spire 또, 또 깨져요, 또.
자, 지금 빠르게 빠르게 뭐 정리되나요? 아, 또 아.
음.
와.
자, 계속 깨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입구 쪽.
그래서 복수하러 왔습니다.
자, 열두 시.
이제동은 열두 시는 바로 깰 수 있어요.
예. 자, 오,
자, templar 하나 지금 나와 있어요.
Templar가 어?
둘.
스톰 충분할 거예요.
와!
와, 와, 감전!
마지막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체-, 체력 엄청 떨어졌어요.
네, 자 위로 가고 지금 여기서는 위로 올라갔어요.
아, 두 번째 스톰은 두 번째 스톰이 빗나갔지만 체력이 좀 깎였고, 그리고 zealot들이 왔어요.
자, 이거는 어어어, 또, 또 들어가요?
Zealot들이.
예, 이건 적으로서 내버려둘 수가 없습니다.
아, 근데 내버려둘 수 없는데
도저히.
네.
밀,
어, templar, 아, 합체 중에 잊어버렸어요.
약해 못했어요. 좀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위로 들어가서 싸움이 펼쳐지고, 자, 밀어내고, 어, 이거 터뜨리고, 아, 다크 하나 또, 아!
예, 밀기에도 숫자가 밀기에도 숫자가 애매합니다.
아까 그 다크, 아까 그 다크.
그, 아, 똑같이 생겼죠?
자, 이게 아까 그 다크, 남은 다크.
그 다크가 여기 사각사각 떨고 있어요.
와, 변현제!
이야.
자, 위로 썰어내면서 이게 돌아가 돌아가면 이 자원줄에 힘이 좀 빠진 상황에서 예,
아, 싹쓸이!
그 와중에 어떤 프로토스도 하지 않는 선택을 해서 성공을 합니다.
십 킬이에요.
이야, 미쳤어요. 이 다크는 완전.
자, 들어가면 그럼 여기 여기를 완벽하게 지금 파괴할 생각으로
열두 시 못 밀어요.
예.
그리고 데미지가 너무 쌓였습니다. 본진 안쪽에.
네. 자, 위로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와, 또 뺐어요. 열한 시 다크.
자, 위로 올라가면서 에워싸고 지금 그래도 여기 밀어내보자.
네.
자, 싸움을 하고 있는 지상병력도 있고.
예.
열두 시 못 밀면은 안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목숨 걸고 달려드는데 캐논이 계속 완성되고 게이트가 그리고
네. 아, 또 썰어요.
야, 진짜
앞마당에 십이 킬, 십삼,
자, 저승사자, 저승사자.
상상 불가.
십사.
네.
아니, 어떻게 이런 플레이를 합니까?
야, 이게 사자 토스죠.
네.
저승사자 토스.
이게 캐논만 완성돼도 지금 히드라로 못 밀고 십구, 이십,
싹 다 데려가요. 가자, 같이 가자. 다 저 세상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재
최대!
저승사자 변현제 다크 작전 대성공. 다크로 다 썰어버리면서 팔 강에 갑니다.